오늘 게임 Sons of Forest. 그냥 쉽게 말하면 포레스트 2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저번에 여기 동료를 찾았는데 동료가 이제 무덤에 묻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오게 되었, 그냥 계속 돌아다니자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먹을 거다. 하나 더. 약간 간식처럼 먹어야겠다, 블루베리는. 이 먹는 게 너무 적어. 일단 저기 앞에 뭔가 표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토끼 못 잡았다. 어디 갔지? 이 게임이 약간 이런 데 보면 약간 좀 어둡거든? 그렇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를 올리면 어떻게 될까? 확 밝아졌다. 와, 그치? 이거지. 너무 안 보였어. 약간 돌아다니면서 사냥할 걸 좀 좋다. 넌 누구니? 쥐야 아니면 다람쥐야? 살 얻었다. 아, 고기 운반할 수 없대. 아, 버렸어 그냥. 아, 그렇다고 버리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어떻게 해서 먹은 고기인데. 그냥이라도 먹어야지. 실 같은 게 있는데 전선 시한폭탄 테크 갑옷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테크 갑옷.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나도. 컨트롤 누르면 약간 숙일 수가 있고, 시프트로 달리고 스페이스바 점프, 뭐 그 외 건 없나? 잘 모르겠다 나도. 켈빈은 잘 따라오고 있네요. 그나마 이렇게 먹어야 좀 배가 차. 사고 있는 거 맞냐? 너무 적어가지고 안 보인다. 우후! 인코스! 점프 점프하면서 가봅시다.
저는 여기 신호를 약간 조사해봐야 되는데 길이 쫙 깔려있어. 여기 내가 자꾸 풀숲을 지나와서 그렇지. 와, 쩐다. 막대기도 좀 주워갈까? 어? 뭐야? 광대버섯? 뭐 되는 건가? 여기 주변에 이게 신호가 잡히고 있거든요? 만약에 여기에서 식인종을 만난다면 컷을 해야 되겠지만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앞에 약간 붉은색 나무가 있고 주변에서 기가 느껴진다. 식인종의 기가. 저기 앞에 뭐가 지나가거든요? 화살이. 식인종을 만날 것 같으니까 천천히 가볼게요. 아! 내가 왔다! 내가 왔다고. 아니 좀. 야, 준비해라. 죽을지도 모르니까. 사람 있어? 있으면 대답을 해. 아이고. 오면 죽인다. 여기다. 오른쪽 여기다. 이쪽인데? 어? 여기 사람이 죽어있다. 안 부서지나? 먹을 거라도 없나? 들어가 볼까요? 차, 혹시 모르니까 일단 빨리 들어가 봅시다. 들어갔다. 나왔는데요. 잠깐만. 지금 이거를 횃불로 만들 수 있으려나? 아, 근데 너무 어둡다? 켈빈이 안 따라오네, 여기. 일단은 이걸로 갖다가 얘랑 이파리 갑옷보다는 이제 횃불을 만들게요. 만들어 바로. 자, 여기 깔아주고 이제 주면 되는 건가? 아니, 이게 아니잖아. 잠깐만. 이거를 들어서 L.
내려가 봅시다. 아니, 감마 값이랑 뭐야? 밝기 값을 최대로 올렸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누가 있냐? 있다면 대답을 해라. 까불면 나도 가만 안 둬. 오, 잠깐만! 무서워! 아씨, 가기 싫은데. 일단 가볼게. 막아. 막다가 한다. 오, 씨, 깜짝! 잠시만. 더 이상 없다, 들어가야겠는데? 누구 있어요? 다행이다. 야, 저 시체 있는데? 창 준비? 창 준비하고, GPS도, 아니, GPS는 들지 말자. 여기 보니까, 아니, 이거 말고. 그래. 아, 왜 그래? 이거. 여기서 손목시계가 있거든요? 결합. 시한폭탄을 만들 수 있다는데 난 시간 보고 싶은 건데. 둘러볼게요. 스테이크 작은 덩어리. 고기도 있고. 고기 좀 먹어볼까? 오, 맛있어. 라면면, 굴, 냉장고인데 거의? 쓸 거 되게 많다. 두뇌 작은 스테이크, 잠깐만. 두뇌가 보였는데 잠깐, 이거 설마 사람? 조심 조심. 활 같은 거 많이 있고. 아, 이게 여기, 어? 이거 우리가 본 거 아니야? 아까 그 빨간 나무? 여기에 이런 게 있었나봐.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여기 흥미를 갖고 있었나봐. 잠깐만. 준비? 여기 사람들 대부분 다 죽었나봐. 얼음 같은데 이거? 못 깨나봐 얼음. 오, 씨, 깜짝. 확인 사살.
무서워. 얘 뭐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원하는 게 뭐야? 저런 거 막 저기다가 카메라 달아놓은 거일 수도 있어. 조심조심. 살펴봐야 돼. 뭐가 있다. 스테이크 작은 덩어리? 이런 데도 뭐 있지 않을까? 없나? Do not leave freezer door open. 깜짝아! 돌아가야 될 것 같죠, 왠지 이제? 어? 저기 뭐가 있지 생각해보니까. 카드키가 없어서 이제 못 가나봐. 아, 가기 싫어. 무서워. 일단 올라가 봅시다. 어? 여기. 가야겠죠? 짱어도 뭐. 잠깐만. 여기서 이것 좀 만들어야겠어. 배낭에다가 아이템 추가 좀 해봅시다. 돌 제거. 그다음 작은 바위 제거하고, 여기다가 그 뭐냐, 이런 거 말고 하나가 있었는데, 그래, 횃불 넣고, 요 자리에다가 하는 거야? 이게 이렇게 해야겠다, 차라리. 이거 뭐야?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지? 오면 한 대 팍! 대가리에다가 팍 하면 돼. 아, 이게 원래 제가 이런 말 안 하는데 무서워가지고 아무 말이나 나오게 되네. 오지마, 이 녀석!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밤이다. 뭐 좀 만들까?
텐트. 일단 요걸 바닥에 깔고 그 밑에다가 하면은 완성된다 하네요. 15초. 왔어. 지금 요 면수포에다가 이걸 깔아. 다음 요 막대기를 여기다 두고, 다음 반대쪽은 할 필요 없나? 일단 잠자고 일어나자. 깔끔 저장을 하고 철거할 수 없나? 이거 씹어타니까 철거할 수 있다. 아, 이러면 다시 가져갈 수 있고, 물을 얻어야 되는데 물을 획득할 수가 없다. 물 획득하는 방법이 없으려나 어디? 이걸 먹으면은 약간 뭐가 늘어나긴 하는데 물이 조금씩만 늘어나서 나중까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골프카 아니야? 이거 뜻은 원래 뭔가가 있었다는 뜻 아니야? 잠깐만. 사람 아니지 저거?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만 생각. 목을 약간 해야 되는데 아까 GPS 가방에다가 GPS 추적 못해. 아, 이거 그 GPS 추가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 어? 누구야? 누구야? 오지마! 오지마! 어딜 와! 야, 야, 어디 갔어? 야, 오지마. 으아, 으아, 치! 뭐야? 오지마. 오지마! 원하는 게 뭐야? 여기 주변에 애들 모으면 안 돼? 여기 켜야겠다. 도망가자. 애들 나온다, 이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 돼. <gasps> 뭐야, 여기 강이야? 엄청 많다.
못 먹니? 여기 물 마실 수 없나? 물 떠서 마시면 안 돼? 마실 게 없네? 컵라면도 뭐 할 수가 없고. 물을 약간 부어야 되나? 뭐야, 저거. 뭔 소리야. 아, 폭포네! 폭포가 있네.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물을 얻을 수 있는 건 어디 있나? 모르겠다. 아, 근데 아름답긴 아름답다, 진짜. 근데 물 먹을 수가 있을 텐데, 여기 주변에 있으면. 저 아래에서 먹을 수 있나? 아래에 가보자. 뭐야. 여기 폭포 아닌데 왜 물이 막 내려오는 곳이 이런 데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데 마실 수 없어, 왜? 아, 이 정도면 마실 수 있을 텐데. 아, 물 좀 마시자. 아무것도 없는 상태. 아, 맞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마실 수 있네. 한 번 더 마셔. 아, 이러면 꽉 찼다. 와. 이거지. 이파리 갑옷은 안 만들 거고. 그렇지. 올라가 봅시다. 케빈이 어디 왔지? 점점 이제 생존하고 있다. 누구야? 자, 쏘가봅시다. 저기 섬에 있는 게 궁금해서. 다이브! 에이, 설마 여기 상어 같은 게 있겠어? 좀 에바지. 아, 뭐야, 왜 못 올라가. 근데 여기서 스태미나 다 달면 죽는 건가? 여기에 뭐지, 이게? 관인데, 이거? 주워가겠습니다. 시체. 네? 부셔버려. 천내놔! 너 해골? 몰라, 나 그런 거. 이렇게. 천 파밍에는 꿀인데, 여기? 더 없나?
없는 것 같다? 저기 식인종이다. 켈벤! 켈벤! 깜짝. 약간 주의하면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온다, 저 녀석. 왔다. 두두등장. 야, 와봐. 야! 어딜 갈라. 야! 이! 피하고 컷! 4번! 5번. 어딜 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냐고! 어딜 넘봐! 또 오면은 죽을 줄 알아, 아까 뭐. 야, 또 오냐? 야, 와봐. 와봐. 야. 이 녀석이? 야, 어디가? 아이, 어디 갔어, 또. 너나 컷 좀 하자. 자, 좀 뜯고. 먹을 게 없네. 다른 데 가야지. 어? 식인마을이다. 식인종의 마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죽으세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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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인종의 마을에 왔으면 나도 식인종이 돼야지. 따사. 2대, 3대, 4대, 5대, 6대. 죽어. 컷. 자! 자! 나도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우와, 어! 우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엄청 세. 먹어야겠다. 피 너무 많이 까였어. 컷! 컷! 아! 으아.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약 먹어, 약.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 힘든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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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피하고. 하나, 둘, 셋, 네 번. 하나, 둘, 와! 하나, 야! 겁나 세네. 뭐야, 여기 어디야? 아까 거기 있잖아. 도망칠 거야. 으아! 내 거야. 내놔. 으아! 좋다. 진짜 죽는 줄 알았네. 두개골 좀 들고, 약도 두 개 좀 들고, 먹고, 전선 획득해주고, 부셔, 부셔. 다 부셔버려. 둘, 셋, 네 번, 다섯. 온다, 온다. 한 좀 보면서 해야겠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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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세? 오지마. 오지마. 오, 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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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야, 푸셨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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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았다, 살았다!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도망가, 도망가. 이대로 있다면 내가 죽을 거야. 아, 오늘 이렇게 선즈 오브 포레스트 쉽게 말해서 포레스트 2편을 해봤는데요. 식인종 마을 들어가가지고 죽을 뻔했네요. 재밌게 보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 어우, 죽겠다.